안녕하세요. 두손모터스 김주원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현대 NF쏘나타 LPG 밸류 등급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제 연식은 2007년 형식에 주행거리는 약 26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저희가 워낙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외관 및 실내 부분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가시죠. 네, NF쏘나타 LPG 차량 전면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지금 앞에 썬팅 양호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본네트 같은 경우도 저희가 광택을 마친 상태라서 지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헤드라이트 쪽 보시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연식이 조금 있다 보니까 약간 백화 현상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릴 상태 보시면은 지금 세월의 흔적이 조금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한 헤드라이트나 안개등 모습은 지금 전부 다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운전석 쪽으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운전석 하단부 범퍼 부분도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양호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휠 쪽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휠 같은 경우 지금 15인치 알루미늄 휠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40% 정도 남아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쪽 보시게 되면 여기 보시면 약간 생활 기스 보여지고 있고요. 이제 운전석 앞 도어 같은 경우는 지금 양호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 도어도 마찬가지로 여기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데, 여기 도어 캐치 옆쪽 보시면 약간의 부분 부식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제 루프 쪽은 컨디션 양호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휀다 쪽 살펴보시게 되면 이제 부식 없이 양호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 스탬프 쪽 보시면 약간의 생활 기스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15인치 알루미늄 휠 적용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뒤쪽 같은 경우 이제 뒤에 범퍼 양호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도 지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테일 램프 보시면은 지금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수석 쪽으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조수석 같은 경우 뒤에 범퍼 하단 부분이나 휀다 부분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동일하게 약 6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도어 쪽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조수석 뒷 도어 같은 경우 지금 동일하게 여기 보시면 약간의 도어 캐치 옆에 부분 부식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 도어 같은 경우는 지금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약 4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현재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약 26만 9,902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핸들 쪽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스티어링 가죽 같은 경우 약간 여기 좀 해졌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핸들 리모컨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옆쪽 보시게 되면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작동도 잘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LPG on off 버튼과 이제 실내 클러스터 밝기 조절 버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센터 fascia 쪽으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이제 하이패스 단말기 전 차주분께서 장착을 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무선 충전기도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장착을 해 놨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디오 쪽 한번 살펴보시면은 오디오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Side that you're my
네, 지금 오디오도 굉장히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 쪽 보시게 되면 이제 에어컨 공조기 버튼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에어컨을 지금 틀었는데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블루투스 리시버 싸제로 이제 장착해 놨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단부 쪽 12V 시가잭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주차 브레이크는 여기 하단부 쪽에 위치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기어봉 쪽 약간의 세월의 흔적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는 여기 하단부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1열 가죽 시트 컨디션 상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운전석 같은 경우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양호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고요. 조수석 같은 경우도 찢어짐 없이 양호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2열 시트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2열 시트 같은 경우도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벌집 매트로 적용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렁크 쪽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는 이제 LPG 차량이다 보니까 연료통이 이렇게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는 LPG 연료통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공간을 이제 넣을 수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엔진룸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는 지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좋은 컨디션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엔진룸 커버는 전 차주분께서 따로 이제 빼놓으셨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 소리도 지금 키로수에 비해서 굉장히 양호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냉각수 부분도 저희가 입고하고 이제 경정비를 받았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두손모터스에서는 차량 출고하기 전 한 번 더 꼼꼼하게 확인해 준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NF쏘나타 LPG 차량 외관 및 실내 부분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제 2007년 형식의 주행거리는 약 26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99만원에 초특가에 준비를 해봤고요. 이제 젊은 대학생 분들이나 아니면은 또는 운전 연습용으로 굉장히 적합하다고 생각되는 차량입니다. 또한 LPG 차량이라서 연비면에서 굉장히 우수한 차량이라고 판단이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사고는 현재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이며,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 두손모터스로 연락 주시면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두손모터스 최저마진으로 좋은 차량 준비해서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